자, 채점 일 번 보겠습니다.
오늘 나랑 카톡했잖아.
조용. 자, 첫 번째 The Blue House 뒤에 will be opened to the public this weekend. 자, 이 번은 나랑 했고 삼 번. 자, this M P three player has been used for three years 가 되겠습니다. 사 번은 거기 나와 있는 sand castles 다음에 were being built on the beach.
쌤, 저 이거 문법 되게
그거를 왜 인지 얘기하냐?
시험 사람
자, 그 다음에 몇 번입니까? 오 번인가요?
지금 축가나요?
이 번 오 번.
네.
자, he has not been invited to the party. 자, 일단 A번에서 틀린 거 번호 있으면 얘기해 주세요.
오 번이요.
오 번이요.
어, have has라 썼, 아니, has를 have로 썼어요.
자, 잠깐 설명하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라 보니까 잘 보세요. 지금 이 두 문장은 앞에 거는 보다시피 뭡니까? 우리가 능동태죠. 능동태를 지금 수동태로 바꾸게 돼요. 보이죠, 다들?
네.
자, 근데 능동태를 수동태로 바꿀 때 바뀌지 않는 게 하나 있다 했습니다. 그게 뭔지 기억나요? 절대 이건 안 바뀝니다. 바로 시제는 바뀌지 않아요. 그럼 위에 문장에 지금 쓰여있는 문장이 have 플러스 피피니까 현재 완료죠.
네.
그럼 앞, 아래에 수동태가 되더라도 현재, 현재 완료가 돼야 됩니다. 그죠? 자, 그런데 능동태 현재 완료를 우리가 완료 시제를 이용한 수동태는 have나 has been 피피로 바꿔 쓴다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의 답은 he가 삼 인칭 단수니까 has가 되겠죠. 그 다음에 중요한 건 not이 들어가 있어요. not이. Not은 항상 have나 has 다음에 씁니다. 이렇게. 그 다음 나머지 뭐야? Been, 피피는 뭐야, 피피? 그렇지. 그래서 invited. 뭐 남았습니까?
Him to the park.
Him은 문장이 맨 앞으로 와버렸잖아요.
아, him 뭐야 이거?
그러니까 뒤에 남아있는 to the party가 그 뒤에 들어가시면 문장이 완성됩니다. 이해됩니까? 아마 틀리셨은 분은 이 부분을 위에 have랑 같이 봐버려가지고 이렇게 썼을 경우가 많지 않을까 해요. 자, B로 갑시다. B에는요, will be served. 이 번은 앞에는 has, 그 다음에 this painting been shown. shown입니다. 이거 여기가 show, 어?
지금 show도 써도 돼요?
showed요? 맞다 그럴게요. showed나 shown.
둘 다 맞아요.
그 다음에 삼 번은 his wound will be cleaned.
사 번은 The cake will be delivered. 오 번은 A lot of paper. 이것도 틀릴 수 있는데 was being produced.
뭐, 네?
틀린 거 번호.
월 쓰면 안 돼요?
뭘, 뭘 아니에요?
자, 요거 틀렸죠?
아, 뭘, 뭘?
왜 그러냐면 주어가 뭔가 보세요. A lot of paper인데요. 우리가 paper는요 셀 수가 없어요.
아, 아,
그죠? 셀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a lot of는요, 우리가 좀 착각하는데 이 a lot of란 말은 many랑도 같은 뜻이고 그 다음에 much랑도 같은 뜻이에요. 뒤에 이렇게 s가 없는 형태의 것이 올 수도 있고, 만약에 many 갔을 때는 뒤에 a lot of 다음에 뭐뭐 s가 나오겠죠. 원이야. 좀 집중하자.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문장은 기본적으로 주어가 단수입니다. 하고 있는 중이었다는 과거 진행이니까 be, being 피피죠. 비동사는 그래서 was가 되고 being produced라고 문장이 쓰셔야겠죠. 또 있나요? 자, 그럼 다음 페이지 넘어갑니다. 자, A번, 일 번. 자, I was given lessons in Korean history by Missus Smith. 이 번은 했고, 삼 번은 자, those funny video clips and pictures까지 나와 있죠. Were sent to her by Jerry. 그 다음에 사 번은 a pair of new ballet shoes. 이때는 뭐가 될까? was가 될까? were가 될까?
월,
뭘,
자, a pair는 한 쌍인데 이 한 쌍은 하나 취급합니다. 오케이? 한 쌍은. 오케이?
어,
그러면 뭐가 되겠습니까? 여기서는?
was,
그렇죠. was가 되죠. 자, 그 다음에 bought for Julie by Helen. 오 번은 I was given my travel schedule by my secretary. 틀린 거 번호. 사 번 방금 했던 were 썼나요?
우비는 필수인데, 이거.
자, 봅시다. 사 번 같이 풀어볼게요.
네.
자, 보세요.
그,
헬렌은 bought, 누구를 위해 샀다는 말이죠. 뭐를? 줄리아를 위해 뭐를? 한 벌의 새로운 발레 shoes입니다. 자, 그럼 이때는 동사, 목적어, 목적어죠. 근데 이 중에 뒤에 나오는 이 목적어를 뭐라 그래 우리가? 직접 목적어라 그러죠. 직접 목적어가 문장 맨 앞으로 이렇게 나와서 수동태를 만들게 되면 기본적으로 자, 앞에 문장과 뒤에 문장에 같아야 될 것은 동사의 시제라 그랬죠. 비동사 플러스 피피인데, 자, 물론 이 자리에 지금 발레 shoes는 여러 개, 두 개가 아닙니까? 근데 이걸 한 벌로 싸졌기 때문에 이걸 하나 취급을 했다고 할 수 있어요. 하지만 were를 써도 나는 틀렸다고 보지 않습니다. 이거는 문맥상, 문맥상에서 그거를 하나의 단위로 보는 건지 여러 개로 보는지 이거는 알 수가 없어요. 자, 어쨌든 그 다음에 피피니까 뭐가 들어가? bought가 들어가죠. 여기까지 맞았나? 그리고 뭐 남았어요? 헬렌하고 줄리만 남았죠. By 헬렌은 저기 뒤로 보내버립시다. 뭐만 남았어? 줄리만 남았죠. 그런데 우리가 기억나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뭐가 앞에 문장에 뒤에 나와 있는 사물인 직접 목적어가 앞으로 왔을 때 해석은 한 벌의 새 발레 shoes가 구매되어졌다. 줄리 이를 위해, 그지? 줄리가 무슨 저기 잡상인이에요? 팔아요? 줄리에게 주기 위해서 구매되어진 거잖아요. 그래서 이때는 누구를 위해서란 말로 반드시 for를 씁니다. 이렇게 for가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는 뭘로 결정한다? 그 수동태가 만들어져서 들어가는 동사 뭐 있었어? buy, make, 가져다 주다는 get과 같은 것들이 쓰일 때 이게 수동태로 바뀌면 어떻게 된다? 뒤에는 for를 이용한다.
어,
of는 뭘 이용했을 때?
S,
그렇지, ask죠. 요렇게 된 거. 또 있나요? 없으면 그 뒤로 넘어갑니다. 자, B번에 <clears throat> 자, 갑니다. She was told. 이 번은 The money was paid to him. 삼 번은 My old photos were shown 또는 showed to Mark. 사 번은 This hairpin was given to me입니다. 틀린 게 번호 없어요? 삼 번 나의 오래된 사진이 이 문장에 누굽니까? 주어들이죠. 그죠? 그래서 주어가 됐습니다. 근데 보여졌다는 것은 직접 보는 게 아니고 보여짐을 당했다는 뜻이죠. 비동사 플러스 피피를 씁니다. 근데 이게 문장의 시제상 비동사가 보여졌다는 것은 뭐야? 과거죠, 과거. 그럼 과거는 was라는 비동사나 were라는 비동사 중에 하나인데 문장의 주어가 보다시피 photos 여러 개지. 그래서 were라는 시, 수의 일치를 이용하기 때문에 were를 써야겠죠. 그 다음 보이다라는 단어의 과거 분사 showed도 가능하고 shown도 가능하다 그랬어요. 자, 뭐만 나왔어? 마크라는 사람이 뒤에 남는데 만약 여기 아무것도 안 들어가면 만약 나의 오래된 사진들이 보여졌다야. 마크 무슨 관계가 없죠. 마크에게 보여졌다는 말로 to를 써야 되겠죠. 이렇게 문장의 맨 앞에가 사물인 사물에 해당되는 이걸 무슨 목적어? 직접 목적어가 사용되면 반드시 뒤에는 전치사를 to든지 for든지 of를 써줍니다. 자, 요거 말고 또 있나? 없으면 넘어갑니다. 오형식 문장 형태 바꾸는 거. A번. 일 번은 The boy is considered clever by everybody. 이 번은 The baby tigers were kept warm by the zookeeper. 삼 번 He was found to be satisfied with the research by Serena. 사 번은 The man was asked, asked to empty all the boxes by them.
아, 이거 오 번.
오 번 We were told not to make noise during the test by the teacher. 틀린가 번호?
사 번이요.
사 번. 자, 하나씩은 해봐야지 우리가 좀 감이 서죠. 그들은 주어, ask, ask는 묻다란 말도 있고 부탁하단 말 있죠. 이때는 그 남자에게, 그들하고 그 남자하고 같아요? 같지 않죠? 그런 목적어가 됩니다. 자, 그 뒤에는 to 부정사 나와 있죠. 버리다, 모든 상자를. 그 남자가 버려요? 아니면 누가 버려요? 그 남자가 버려달라고 부탁을 했죠. 그럼 이 뒤에 나온 이 행동의 주인은 앞인 the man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목적어의 어떤 상태를 설명하는 목적격 보어. 자, 이건 일단 이건 지워버릴게요. 자, 그러게 되면 일단 이 문장은 목적어인 무엇이 the man이 문장 맨 앞으로 이동하겠죠. The man. 그 다음에 they는 맨 뒤로 보낼게요. by them. 뭐 남았습니까? 다른 건 모르는데 하나 똑같아야 되는 게 뭐라? 시제죠. asked가 과거니까 이 문장의 동사도 be동사 플러스 피피인데 피피는 asked를 쓰겠지. be동사가 과거니까 was가 되겠죠. 해석은 그 남자는 부탁을 받았답니다. 자, 뭐 남았어요, 이제? 다 했고, 뒤에 to, 아이고, 뭐야. 음. 가자. 자, to 뒤에 부분 empty all the boxes를 이 자리에 넣으시면 문장이 되죠. 이해됩니까?
이거 asked니까 of 쓰는 거 아니에요?
그거는 뒤에가 사람을, 사람이 나왔을 때.
아,
그죠? 여기는 사람을 앞으로 보냈죠? 사람이 아니니까 of나 for를 쓸 수 없어요. B번. 자, B번 어떻게 하면 될까?
자, 사람들은 그를 전문가로 여겼다. 일단 이 문장은 이게 금, 이게 능동태죠. 자, people considered him an expert. 이게 능동태입니다. 이거를 수동태로 바꾸면 he was considered an expert by people. 틀린 거면 이게 이 번은요. My parents allowed it. allow ed 붙이죠. 누구를 허락했습니까? Me to travel. 그럼 이게 이제 주어가 me가 앞으로 가니까 I was allowed it to travel by my parents. 삼 번 She 조언하다는 말은 advise죠. 그래서 she advised me to take a taxi. 이거는 어, to take a taxi죠. 왜? 동사 두 개 쓸 수 없으니까. 그런데 이때는 me가 앞으로 가니까 I was advised to take a taxi by her. 마지막, 그 아이들은 children asked me, 나에게 부탁하였지. To tell my first love story. 나의 첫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해달라고. 이거는 I was asked, 나는 질문을 받았다지. To tell my first love story by the children. 틀린 거 번호 사 번.
사 번이요.
자, 해서 그대로 직역해 보겠습니다. 아이들은 주어제. 자, 누구에게? 나에게. 동사 찾아봐. 요청했다가 동사겠죠? 이제 누구에게 요청했냐? 나에게라는 말로. 이게 뭐가 되겠어? 요청한 대상이 목적어제. 첫사랑 이야기 해달라고. 자, 다른 거 다 볼 거 없이 여기서 아이들이 요청하다는 동사가 나와야 되니까 ask인데 요청했다니까 과거죠. 동사 뒤는 뭐가 나와요? 명사. 왜? 목적어가 반드시 나와야 되니까. 승정아. 그러면 누구에게? 나란 사람이 me가 들어가겠죠. 뭐를? 첫 번째 first love story를 중요한 거는 말해달라니까 뭐야? tell이죠. 그런데 동사 하나 쓰였는데 동사를 두 개 쓸 수 있어요? 그래서 to를 붙여서 to tell 어 뭐 나의, 여기서는 나의가 빠졌네. My first love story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문장에서 수동태 만들려면은 뭐가 제일 앞으로 가야 돼?
미, 아, 뭐, 네.
목적어가 앞으로 가겠죠? 그럼 여기에서는 me가 앞으로 가니까 I, 그 다음에 이거를 수동태 비동사 플러스 pp, I was asked.
아, was.
그 다음 뭐 남았어요? 그럼 이제 빼버립시다. 요거 빼버리고 요것도 다 해결됐고. 그렇죠. 이제 by children은 맨 뒤로 가면 되니까 요거는. 그죠? 나머지 거 어떻게 해요? 이 to부정사 그대로 써야지. 왜? 여기에 보다시피 동사가 들어가 있는데 또 동사 쓸 수 없죠? 그대로 그대로 씁니다. To tell my first story 뭐뭐뭐 by my children. 이해됩니까? 음. 자, 하나 더 갑시다.
요거 중요하지? 자, 잘못된 부분. 일 번은 여기에가 to wear가 돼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때는 was, 두 가지 방법이 가능해요. 이거는 to를 빼버려도 되고 아니면 또는 to whisper를 써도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saw가 아니지.
아니, seen.
seen으로 돼야죠. 조깅은 동사야. 이거는 동사 원형이에요?
아니요.
아니죠. 이건 뭐야? 우리가 하고 있는 중이란 말은 현재 분사. 현재 분사는 성격이 뭐라 했어? 형용사. 영어 형용사는 열 개든 스무 개든 쓸 수가 있어요. 요거는 이것만 바꾸면 됩니다. 자, 이제 문제는 이 번, B번 가겠습니다. 자, 바로 부를게요. The couple was seen holding hands by her.
아, 커플도.
커플도 하나로 보는 거예요. 하나. 오케이? 두 번째, I am 자, always made to clean my room by my mom. 삼 번, The actress was saw가 아니야. seen. To meet도 되고 meeting 둘 다 됩니다. Her boyfriend in a cafe by a reporter. 사 번은 A strange man was seen entering 그대로 쓰셔도 되고 아니면 to enter로 바꾸셔도 되고 the bank by the guard. 틀린 거 번호 일 번과 삼 번.
일 번, 일 번.
자, 오늘 이거 동영상 다 녹음해 놓을 테니까 잘 자기가 이해 안 하면 꼭 들어보세요. 수동태도 막히면 진짜 머리 아파요. 자, 여기 보시면 그녀가 주어, 내가 이거를 하는 이유는 saw는 무슨 동사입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지각동사죠. 지각동사의 특징, 뒤에 누구를 받느냐라는 이게 목적어죠. 목적어. 그런 다음에 ing를 우리가 뭐라 불러요? 현재 분사도 쓸 수 있지만 또는 hold라는 원형도 쓸 수 있어요. 지각동사, 사역동사는. 자, 이거를 수동태로 바꾸려고 했더니 그 커플이라는 게 문장의 맨 앞으로 가겠죠. 잠깐만요. 응? 자, 그래서 지금 수동태 만드니까 the couple. 그런데 이제 커플을 was를 이게 이게 단수냐 복수냐인데 커플은요 두 명이지만 이걸 하나의 뭐 쌍이니까 하나의 뭐라고 합니까?
한 쌍.
단체로 보는 거야. 오케이? 단위로. 그래서 was See의 과거 분사 seen. 한번 요거 해석됐고, 그 다음에 by her 맨 뒤로 보냅시다. By her. 그러면 이거 해결, 이거 해결, 이거 해결. 남은 거는 holding hands인데 그대로 이 hold란 단어에 ing인 holding hands를 쓰면 전혀 문제가 없다 그랬어요. 이유는 왜? 이 holding은 동사야? 우리가 to를 붙이는 이유는 그게 동사 원형이기 때문에 붙이는 거거든요. holding은 동사 아니죠. 이건 그대로 쓰셔도 되고, 나는 굳이 이거를 hold로 바꿨으면 참 좋겠는데요. 그러면 못 써요. 왜? 동사에 쓰였기 때문에 연속 동사를 못 쓰니까 앞에다가 to를 꼭 붙여서 만들어줘야 돼요. 이게 저번에 했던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삼 번. 자, 또 분석. A reporter 주어, 보았다 동사, 그 actress를 봤다. 이게 지금 목적어. 중요한 건 이거죠. 왜? 우리가 saw 아까 했던 일 번처럼 무슨 동사? 지각 동사야. 그럼 원형 쓸 수 있죠. 하지만 이거를 이제 바꿨으면, 다시 말해서 the, the actress가 문장의 맨 앞으로 동사는 시제가 같아야 되지? be동사 플러스 pp 뭐가 들어가나? Was seen. A reporter는 맨 뒤로 보냅시다. A reporter. 뭐 남았어? Meet her boyfriend인데 그대로 여기에다가 meet her boyfriend 쓰면 틀린다 그랬어요. 이유는 왜? 수동태로 바꿔버렸던 이 앞에가 좀 동사가 나와 있어. 그런데 또 동사를 연속에 쓴다고? 그거는 무리됐어. 어떻게 해야 된다? 그러면 못 쓰니까 그 자리는 뭘로? to를 집어넣어서 얘는 동사 아닙니다 라는 형태로 꼭 만들어줘야 된다. 에? 자, 그 다음 C 가겠습니다. C번 뭐야? 아, B번. 아, 다 했죠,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여기까지죠? 미안해요. 저기 사 포인트 사 가겠습니다. 다 했나?
C 안 했어요.
아, C 안 했군요. 내가, 어, 미안해요.
네, C 안 돼.
He was made to say. The baby was heard crying 또는 cry, to cry가 되는데 to cry 안 되니까 이때는 crying. 삼 번은 she was 다음에 seen caring. 사 번은 they were heard to talk. 틀린 거 번호. 자, 이거 앞에 있던 내용과 같은 거죠. 자, 일단 여기까지가 우리 오늘 단어 그 문, 그 내용에 대한 문제.